조심스럽게 머리를 맞댑니다. 경기 이미 시작됐습니다. 밀어붙이는 대웅. 이름만큼이나 아주 웅장한 뿔각을 갖고 있는 홍소의 대웅. 자, 한강의 뿔치기에 한 발 물러서는 대웅의 모습. 자, 한강 대웅이 한 발 물러서는 모습. 자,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위치에서 진행 심판의 지시로 다시 제 살코를 지금 걸어보고 있습니다. 자, 몸을 풀어보면서 힘을 한번 과시해보는 홍소의 대웅. 아직 준비가 덜 된 듯한 홍소의 대웅. 아주 크고 예리한 뿔각을 갖고 있는 홍소 대웅입니다. 좀 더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는 듯한 청소의 한강. 자, 이제 살코가 완전히 제거됐습니다. 노고지리형 뿔각 청소의 한강. 지난 최강자전 팔 강에서 세강자를 만나기도 했던 청소 한강입니다. 육십이 퍼센트의 승률, 승률 면에서는 지금 청소 한강이 약간 앞서는 경기. 뿔각의 중심이 높은 만큼 자세를 좀 낮추게 되면 더 승산이 높아지는 한강의 뿔각. 자, 옆으로 빠지는 대웅. 네, 한강의 뿔치기에 이미 자신감을 잃은 모습을 살짝 보였던 홍소의 대웅. 결국 물러서면서 사 경기 이렇게 종료됐습니다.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